공동주택관리 종사자들을 위한 관리의 셰르파입니다. 관리소에서 함께 가기 힘든 직원은 어떤 사람일까요? 인터넷에 나온 모 직원의 얘기를 제가 정리해봤어요.
함께 오래 가려면 바람직한 자세와 태도가 필요해요. 몇 년 지켜보니 나쁜 태도나 성향의 사람이 많아요. 이런 사람은 십 년을 일해도 제자리 걸음이에요. 불만은 많고 거짓말도 잘해요. 일을 시키면 못하거나 해도 엉망이에요.
그럼 어떤 직원이 있을까요?
첫째, 열이 없는 신입 직원. 가르쳐주지 않는 일은 내 책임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분이 있어요. 그 많은 것을 어떻게 일일이 다 가르쳐줘요? 배우려는 자세가 중요해요. 노력해서 자기 것으로 만들어야죠. 여러 번 설명하고 알려줘도 그때뿐이고 다음에 또 못해요. 관심이 없고 배우려는 의지가 희박한 거지요. 둘째, 수동적인 직원. 할 일이 많은데 그냥 놔둬요. 주도적 자세가 안 보이고 시키는 일만 해요. 찾아서 하라고 해도 움직이지 않고 오히려 적당히 좀 하자고 반박해요. 그렇게 한다고 누가 알아주냐는 거죠. 셋째, 정치하는 직원. 간혹 정치 활동에 적극적인 분이 있어요. 권력자인 동대표나 회장과 친분을 쌓아서 이들의 힘을 이용해요. 공개적으로 그 세력을 언급하며 자기에게 까불지 말라고 해요. 자기가 소장도 자를 수 있대요. 이런 사람은 경비 미화도 예외는 아니에요. 넷째, 고집센 직원. 가끔 경력자가 새로 들어오면 고집이 너무 세요. 자기 방식이 아니면 잘못된 걸로 봐요. 짜증까지 내며 자기가 하겠다고 하는데 대부분 더 나은 방식이 아니에요. 잘못됐다고 해도 받아들이지 않아요. 오히려 자기 방식을 주장하면서 상대를 몰아가기도 해요. 이러면 누가 협조하겠어요? 다섯째, 이기적인 직원. 힘든 일이나 굳은 일, 즉 뭐가 옷에 묻거나 냄새가 심한 일은 처음부터 아예 손을 대려고 하지 않아요. 직위가 높을수록 그런 경향이 있고 아예 작업 현장에 나타나지도 않아요. 핑계를 대고 급한 일이 있는 척 빠져나가요. 여섯째, 공부하러 출근하는 직원. 공부는 일과 후나 야간 여유 시간에 해야 하지 않나요? 시험 준비해야 한다고 협조 요청에 짜증을 내요. 시도 때도 없이 수시로 책을 보고 유튜브를 봐요. 그럼 동료들이 좋아하나요?
왜 이런 직원이 많을까요?
관리소 조직이 허약해서 그래요. 관리소는 승진, 성과급이라는 게 없고 초보나 경력자나 급여 차이가 없어요. 여기 아니면 딴 데 가면 되니까 아쉬울 게 없어요. 자격증만 있으면 언제든지 옮길 수 있으니까요. 열심히 성실히 일하는 직원이 오히려 욕먹고 질책받아요. 이들을 막아주고 보살펴주는 사람이 없으니 열심히 할수록 이용만 당하고 손해보는 구조예요. 새내기가 못 모르고 열심히 했다가 배신감을 느끼고 나가요. 그래서 적당한 처세술이 무척 필요한 곳이에요.
관리소의 부정적인 면을 적나라하게 조명했어요.
하지만 관리소도 사람 사는 곳이라서 좋은 것도 많아요. 우리는 어차피 서로 도와야 힘을 얻고 오래 갈 수 있어요. 되도록 이런 직원은 되지 말자는 뜻에서 얘기해 본 거예요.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